예, 그래서 이제 주택을 지을 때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에너지 효율과 기밀성과 단열인데, 그러다 보니 이제 살라만더에 대한 창호에 대한 이제 믿음이 있음으로 하여금 상가 건물에도 적용을 해보자, 이제 이렇게 접근하게 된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SR펜스터 영업팀 심현철 차장입니다. 저희 살라만더 시스템 창호가 사실 주택만이 아니라 여러 형태의 건축물에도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상가에 사용된 저희 살라만더 시스템 창호의 적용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연희동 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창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창도 설치할 수가 있는 건가요?
저희가 창호를 제작할 때는 당연히 큰 크기의 창호도 제작이 가능하고요. 보통은 설계하실 때 창호의 사이즈를 정해서 설계하고 그에 맞춰서 이제 시공을 하게 되는데요. 이 건축물 같은 경우는 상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택보다도 더 개방감에 초점을 둘 수밖에 없었고요. 저희 살라만더 시스템 창호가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궁금한 게 그 건물의 설계에 맞춰서 프로파일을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물론 어떤 회사의 창호는 사이즈가 정해진 기성품처럼 파는 경우도 있겠지만 살라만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에 맞춰서 맞춤 제작을 항상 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사이즈에 맞게 프로파일을 커팅하고 유리를 제작을 해서 건물에 맞게끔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외관 보니까 창 프레임 색상이 그러니까 오크 색상으로 보이는데 실제 나무를 사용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별도의 다른 페인팅을 하신 건가요?
원목은 아니고요. 원목 느낌의 wrapping을 해서 들어온 창호가 오크색 프로파일입니다.
wrapping지면은 혹시 내구성이 안 좋으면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살라만더 창은 그런 건 없을까요?
여기서 wrapping이라고 하면 내구성에 대해서 약간 의심을 갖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희는 국내에서 wrapping을 하지 않고 독일에서 프로파일 생산 시에 직접 wrapping을 해왔기 때문에 내구성에 대해서는 조금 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근데 제가 좀 특이한 걸 발견했어요. 여기 건물은 일반적인 상가 건물의 90도의 그 각도가 아니라 조금 다각형으로 좀 펴져 있는 느낌인데 창도 거기에 맞춰서 시공이 된 걸까요?
네, 건물 자체가 상가 건물이라서 아무래도 일반적인 주택과는 달라요. 보면 창호가 코너를 지금 에워싸고 있는 형태거든요. 일반적인 주택에서는 사실 이런 경우가 쉽지가 않죠. 그렇지만 상가이기 때문에 개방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러한 설계가 이루어졌고요. 설계에 맞춰서 저희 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부분 한번 들어가서 제가 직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내 와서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코너 창에 대한 걸 좀 더 확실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보통 코너 창이란 것을 제작할 때 이제 하는 방법이 코너 기둥 프로파일을 이용해서 코너 창을 붙이는 형태로서 이제 코너 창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이 코너 기둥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직각 형태의 코너바가 있고요. 원형의 코너바가 있어요. 두 가지의 차이점은 말 그대로 직각 코너바는 창호와 창호가 직각으로 만날 때 사용이 되고요. 원형 코너바는 90도가 아닌 다른 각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코너 기둥이죠. 자유로운 코너의 표현이 가능하고요. 최대한 원하시는 각도의 코너 창을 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살라만더 시스템 창호의 큰 장점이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스템 창호 하면은 이제 주택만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여러 형태의 건축물에도 조화롭게 적용되고 시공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이 건물을 설계하시고 전체적 시공을 처음부터 끝까지 관리 감독하실 13제곱미터 대표님이 마침 와 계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13제곱미터 대표님을 모시고 다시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을 설계하시고 시공해 주신 우리 13제곱미터 대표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3제곱미터 대표 김태형입니다.
건물을 보니까 약간 특이한 점이 개방감이 있다 그러나요? 창이 굉장히 크기가 크거든요.
지금까지 살라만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주택에 많이 적용이 됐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상가 건물은 주택과 다르게 자기가 영업하는 거를 밖에서 많이 오픈되고 막 개방감 있게 보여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상가 건물을 설계할 때는 최대한 개방감을 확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희 이 건물 외에도 그 전에 저희 창호를 사용해 보신 경험이 있으신 걸까요?
살라만더는 워낙에 이제 단열성과 기밀성이 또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독일에서도 이미 되게 인증받은 제작사에서 이제 제작을 하는 프로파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독일에서 자체 이제 wrapping이 돼서 이제 한국으로 넘어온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 wrapping에 대한 내구성, 그 다음에 변질 이런 것들에 대한 좀 믿음이 있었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주택을 지을 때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에너지 효율과 기밀성과 단열인데, 이미 이제 살라만더에서 나오는 제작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거는 이미 그 검증된 창호인 거는 확실하고, 여기에 이제 wrapping되어 있는 컬러나 이런 것들이 추후 몇 년을 가도 변질이 되질 않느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이슈였고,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오래 가는 거라는 걸 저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살라만더에 대한 창호에 대한 이제 믿음이 있음으로 하여금 상가 건물에도 적용을 해보자, 이제 이렇게 접근하게 된 겁니다.
다른 창 같은 경우에 저희 창과 비교할 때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일단 이거는 사용을 해봐야지만 정확하게 본인들이 느끼실 것 같은데요. 밀착성이 굉장히 우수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했을 때의 소음 차단은 굉장히 크죠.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시스템 창호나 아니면 다른 알루미늄 샤시 같은 경우에는 유리를 이제 끼고 나서 이제 실리콘 작업을 한단 말이죠. 근데 실리콘 자체는 사실 이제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신뢰가 좀 많이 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 건축가들도 그렇고 실리콘을 많이 안 쓰는 추세로 많이 바뀌고 있긴 한데, 이제 가스켓이라는 고무 바킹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내구성이 좋다 보니까 확실히 소음 차단이 좋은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기밀 성능을 직접 체감하기 위해서 실내로 옮겨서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요. 밖에 소음 자체가 사실 잘 유입되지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밀 성능에 대한 걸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가 있는데요. 기밀 성능이 높다면 상가에도 많은 이익이라든지 도움이 되는 것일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어떤 상가가 이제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하다못해 뭐 카페 아니면 레스토랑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외부의 소음을 방해를 받게 되면은 대화가 어렵겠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독립적으로 이렇게 차단을 해주니까 다른 상가 건물에 비해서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더 좋다고 말할 수는 있겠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보시는 분들께서도 좀 더 신뢰감을 갖고 이러한 정보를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전해주실 말씀 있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예비 건축주분들이나 앞으로 이제 건물을 지으시라고 계획을 갖고 계신 건축주분들이 특히 창호 같은 경우에는 뭔가 결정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저는 이제 건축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이런 창호도 사용해보고 이제 다른 창호도 사용해보고 함으로써 거기에서 오는 장단점을 비교해 보면서 제가 그만큼 만족을 해서 이런 것들을 제 클라이언트 분한테 이제 제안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이 결과를 보셨을 때 굉장히 꽤 만족스러워 하셨던 건물입니다. 그래서 좀 더 이 살라만더가 갖고 있는 특징을 좀 덧붙이자면, wrapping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독일에서 직접 wrapping이 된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디자인 면에서 본다면 살라만더가 갖고 있는 다른 창호에 비해서 이 텍스처나 이 wrapping의 이 느낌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져다 준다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저는 이번에는 적용 못했지만 아우터 후레칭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그 프로파일 자체의 컬러의 색상에 맞춰서 이질감이 나지 않게 하다못해 방충망까지도 그런 디테일 하나가 사실 완성도를 높여주잖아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그래서 더더욱 앞으로도 믿음이 가는 브랜드도 되고 회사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표님 기대와 클라이언트들의 기대에 항상 부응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저희 SR펜스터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